뭘 해도 될 이 시절의 이 순간.
헐, 대박!
왜? 전 남친한테 연락 왔어?
아니거든.
그럼 뭔데?
아니, 내가 오늘 심심해서 타로를 봤거든. 근데 오늘 행운이 있을 거라고 하더니 방금 오백 원 줬어.
헐! 대박! 야, 완전 큰 행운인데? 와!
언니 어디 가서 보셨어요?
그 학교 앞 사거리 옆에 편의점 있잖아. 거기 타로집.
아, 그 타로집? 그 타로집 좀 신기한 게 화투로 전보잖아요. 거기 대박 잘 맞춰요.
야, 그런 과학적인 근거도 없는 게 뭐가 잘 맞는다고.
아니, 그냥 안 믿으면 안 믿으면 되지. 뭘 또 그렇게 되냐? 진짜 분위기 갑분싸되게.
야, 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술에 속아 넘어간다는 게 어이없지 않냐? 어? 이 신도 아무것도 모르는 이 인간의 인생을 단지 카드 쪼가리로 판단한다는데 그게 상술이지 뭐야.
맞다! 그 타로집에서 너 조금 있으면 엄청 위험할 거라던데?
왜?
좀 있으면 나한테 엄청 물릴 거라던데! 야!
오나, 그럼 믿지 마. 다 상술이야.
아, 맞다. 나 그리고 오늘 과거와 마주친다고 했는데.
어? 과거랑 마주친다고? 야, 무슨 소리야. 여기 휘핑크림 파나요? 없어. 헐! 대박!
야, 어서 오시게.
안녕하세요. 그 여기가 그 유명한
무릎팍도사는 아니네.
<laughs> 아니, 재밌으시네요.
안녕하세요. 어? 어?
어?
오빠가 여기에 왜...
나는 그냥 궁금해서.
이런 거 안 믿으신다면서요?
그런 넌 아무 말도 안 했으면서.
그 둘이 계속 수다 떨 거면은 카페를 가든가 그 룸카페도 괜찮고 저기 야놀자 하나 켜봐. 괜찮아.
아, 아니에요. 연희야, 여기 앉아.
네.
그래, 둘이 궁합 봐주면 되나?
네?
네?
<laughs> 네, 딱 보니까 궁합 봐주면 될 것 같은데.
그, 그런 거 아니에요.
그럼 싫어해?
아, 무슨 소리세요? 안 싫어해요.
<laughs> 봐봐, 내가 이런 거 잘 맞춘다고. 어? 그래, 어디 한번 봐보자. 자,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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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
왜, 왜 그러세요?
아이고, 아이고, 답답해서 그런다. 답답해서. 그러니까 너네들이 진행이 안 되는 거야.
네?
한 명은 연애를 안 해봤고, 한 명은 연애를 더럽게 못하고.
저 연애 많이 해봤고요. 그 연애 고수 카사노바거든요? 진짜요.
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그래, 그 착각은 자유지만 너도 잘 알 텐데.
네.
그래서 내가 조언을 하나 하자면, 남자 자신감 좀 가져라. 그만 좀 소심하게 굴고 바보같이 좀 살지 말고 남자답게 좋아하는 여자한테 용기 있게 다가가. 그리고 여자는 이 세상에 아주 가끔씩 착하고 멍충하고 바보인가 싶을 정도로 너를 좋아하는 남자가 다가올 때가 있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놓치지 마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그 장범준 노래 중에 그런 노래가 있어. 사랑은 타이밍이라고. 그 타이밍이 있을 때 용기를 가지고 붙잡을 줄 알아야 돼. 그럼 계산은
카드.
카드 가능합니다, 손님.
아,
안녕히 계세요.
아, 결제 문자 왔어요. 아, 여기 영화다. 안녕히 계세요.
연희야.
네?
그 아까 그 타로집 어땠어?
그 사장님이 말하는 게 재밌으시더라고요.
그러, 그러니까 우리를 막 그렇게 엮으시고.
그러게요.
그 정말 그, 그 어이, 어이가 없더라.
근데 그렇게 화낼 일이에요?
어?
그럼 우린 어떤 관계인데요?
어... 우리
좋은 오빠 동생이죠?
아니?
그럼요.
연희야. 연희야.
네.
그러니까
아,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덥냐? 야, 고은아, 시원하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말아줬어. 잠깐만, 뭐 하는 거야? 이것들이 지금 나를 위해 기도하는 거야? 어? 야, 같이 하자. 하나님 아버지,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.
지금 뭐 하는 거야?
왜, 왜, 뭐?
얘들아 미안해.
뭐?
너네 하던 거 마저 해.
야, 야, 왜 그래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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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아, 아.
아, 진짜!
이런 거 안 믿는다더니 이젠 되게 열심히 듣네. 자, 한번 보자. 어허. 그 여자애 좋아한 지 오래됐지?
네.
오래됐으면 너의 마음을 좀 보여줘. 어색해질 용기가 없으면 사랑도 얻지 못해. 용기를 가져서 사랑을 얻자. 알겠어?
네.
You 마주칠 때 you 내 맘을 들킬까? 너도 나와 같은 마음일까? You 나를 볼 때 you 넌 어떤 마음일까?